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오늘은 대통다육 다육이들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묵은둥이 군생들도 많이 있고요. 요즘은 웨스트 레인보우가 많이 나오지는 않던데요. 대통 다육에는 여름 지나고 색감이 너무 예쁜 게 이렇게 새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요. 여러 가지 다육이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대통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요즘 이 웨스트 레인보우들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여름에 너무 더워서 잘 안 됐을까요? 이 아이는 여기에서 여름을 지낸 듯 해요. 이 아이는 그냥 너무 색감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금으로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는 여름을 여기서 보낸 듯 하지요. 그래서 색감이 이제 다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유, 너무 예뻐서 이 아이는 보여드리고요. 홍포도 가격 6,000원. 홍포도도 이제 물이 들어가려고 하고 있네요. 이렇게 2두 3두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있어서 그렇게 완전히 큰 아이들은 아니고요. 엘샤 있어요. 엘샤는 가격이 6,000원, 8,000원. 엘샤. 요즘 엘시아 이런 아이들 엘시아하고 조금 틀릴까요? 이렇게 엘시아가 이런 아이들이 나오더라고요. 레드벨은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물이 많이 들어갈 건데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이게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데 빡빡하게 있네요. 이렇게 자구도 나오면서 이런 아이들 가격 9,000원 하고요. 홍포도가 좀 전에 소개시켜준 아이하고 많이 차이는 없는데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또 7,000원 하네요. 그래서 조금씩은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어떻게 두르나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좀 전에 그 사각 풀분하고는 또 다르게 이 아이는 이 정도 크기가 되고 이렇게 뭐 목대도 있는 아이들도 있고 자구도 더 많아요. 이런 아이들 가격이 7,000원이랍니다. 네요. 스타마크 2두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2두, 3두도 되어져 있는데 스타마크가 이렇게 약간은 묵둥일까요? 이런 색감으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15,000원 하네요. 스타마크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요즘 신입도 나오는데 이 아이는 살짝 이제 굳혀진 아이 같아요. 그리고 한엽 블랙퀸. 한엽 블랙퀸인데 이 아이 가격 착한데요. 한엽 블랙퀸이 가격이 7,000원 해요. 이렇게 2두로도 되어져 있고 외두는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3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이런 아이들 가격 7,000원 하고요. 여기 보면 흑장미도 있어요. 흑장미도 가격은 7,000원 하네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흑장미 가격 7,000원 하고요.
마룬일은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일교차가 조금 더 커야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가격 6,000원 하고요. 파스텔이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 가격 10,000원이랍니다. 파스텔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가고 있네요. 파스텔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10,000원 하고요. 러블리 로즈가 있어요. 러블리 로즈는 이런 아이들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 뭐 2두, 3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로제트가 조금 큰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군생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 가격 5,000원 하고요. 이 러블리 로즈는 2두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2두, 3두, 4두까지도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5,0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한여름이 아니라서 이런 아이들은 다육이만 뽑아서 가게 되는 거죠. 아마빌레는 이런 아이들 가격 4,000원. 아마빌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죠. 아마빌레 이 기본 사각 풀분에 있는데 노제트는 그보다 훨씬 크고요. 캐라리언 요즘 작은 아이들 많이 나오죠. 캐라리언이 이런 아이들 가격 10,000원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여기 아모로 파티도 있어요. 아모로 파티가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이, 아모로 파티 가격이 9,000원 하네요. 이 정도 되어져 있답니다. 아모로 파티 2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정도 굳혀져 있는 아이들 가격 9,000원 하고요. 닐리시나 가격 3,000원이랍니다. 닐리시나도 있고요. 이 피어리스도 가격은 3,000원? 가격은 피어리스도 가격은 3,000원 해요. 피어리스 이렇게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 피어리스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집시가 있네요. 집시는 가격이 7,000원 하는데요. 집시가 아직 물은 많이 들지는 않았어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쁜데요. 아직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이런 아이들 가격 7,000원 하고요. 아미스타 있어요. 아미스타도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이 15,000원. 이 아이는 4두, 이 아이는 뭐 6두, 이 아이는 3두. 이렇게 조금씩 포트마다 틀려요. 이렇게 군생도 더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15,000원 하고요. 이렇게 예쁜 농기시마가 있네요. 노제트가 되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농기시마. 이렇게 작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보기 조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이런 아이들 농기시마가 원래 군생으로 자구가 아주 많이 나오는 아이거든요. 이런 아이들 가격 6,000원, 6,000원 하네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런 아이들은 또 조안 다니엘도 조금 닮은 듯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런 아이들은 농기시마 같은데 조금 그런 느낌도 있고요. 스노우 엔젤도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데 이런 아이들은 또 자구도 나오네요. 스노우 엔젤도 가격은 몸값은 조금 있네요. 가격은 8,000원. 그쵸? 8,000원이죠. 8,000원 하고요. 독일 샴페인은 가격이 6,000원. 이 정도 굳혀진 아이예요. 이 정도 이렇게 굳혀진 아이 가격 6,000원 하고요. 이 댄싱 버드라는 아이예요. 댄싱 버드는 이제 로제트가 이렇게 조금 납작하게 되어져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끝라인 쪽만 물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댄싱 버드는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그린인데요. 아이시 그린은 군생으로 되어져 있네요. 3두, 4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6,000원이랍니다. 양진철화인데요. 가격 50,000원. 오, 괜찮지요? 이 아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양진철화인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생얼하고 철화가 엮여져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보면 생얼하고 철화가 다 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들 물들면 너무 예쁘겠어요. 근데 가격은 50,000원. 가격은 50,000원 하는데 양진이 철화가 잘 엮이지 않나 봐요. 양진 철화가 조금 이 가격이 있더라고요. 다른 데도 보면은. 이 아이는 아멜리라는 아이예요. 아멜리도 많이 못 보던 아이 같거든요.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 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30,000원 하네요. 아멜리 잘 못 들어봤죠? 아멜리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물들 것 같아요. 아방가르드라는 아이예요. 아방가르드는 가격이 15,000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요. 이 아이들도 로제트 굳혀지면 참 예쁜 아이들이 있거든요. 다빈치 코드가 있네요. 다빈치 코드가 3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아마도 군생으로 재배가 되어 있어서 한 몸이지 않을까. 이런 아이들 제가 분갈이 해보니까는 분갈이 할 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살짝 목대가 너무 연약해서 이게 막 이렇게 재배가 되고 목질화가 안 되는 아이들은 조금 연약해서 분갈이 할 때 좀 조심해서 떨어지지 않게 분리되지 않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다빈치 코드 가격은 15,000원 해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네요. 가격은 10,000원이랍니다. 퍼플 샴페인은 이렇게 조금 잎장이 길쭉길쭉해요.
퍼플 샴페인은 입장이 살짝 길쭉길쭉하고 이제 물들면 참 예쁜 아이죠. 원종 나라도 있어요. 원종 나라가 지금은 이제 물들어가는 중이고 가격은 20,000원 하네요. 원종 나라가 굳혀지면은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입장이 아직은 이렇게 로제트가 조금 덜하면 이렇게 로제트가 크네요. 이런 아이들도 동글동글하게 굳혀지면 참 예쁜 아이예요. 원종 나라. 원종 나라도 처음에 나올 때 너무 인기가 좋았어요. 이런 아이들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런 아이들 20,000원 하고요. 먼노철화죠. 먼노철화가 이 정도 크기가 돼요. 먼노철화도 요즘 조그맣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아이네요. 가격은 15,000원. 이렇게 또 쌩얼도 있는 아이 있어요. 먼노철화가 쌩얼도 있으면서 물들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고, 홍포도 자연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18,000원. 이렇게 목대가 있네요. 이 정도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얘네들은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홍포도 가격 18,000원 하고요. 방울복랑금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40,000원 하네요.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요즘은 방울복랑금도 가격이 많이 착하게 나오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있고 농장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비욘세 무지개금은 여기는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크기가 커서 그럴까요? 아니면 이런 아이들 가격이 35,000원. 그래서 비욘세 금은 조금 가격이 있는 듯 하네요. 그리고 자재옥은 가격이 3,000원 하고요. 립토스도 이런 아이들 한 포트 이 정도 크기가 되거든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 사과 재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 3,000원 하고요. 누비는 꽤 커요. 크기가 이 정도 크기가 되거든요. 가격 10,000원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아이들은 20,000원. 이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 이런 아이들 코너인데 이런 아이들 가격 20,000원 하고요. 이 아이, 이 코너하고 이 코너하고는 조금 다른데 가격 20,000원이랍니다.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답니다. 기청금이 이렇게 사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12,000원. 기청금이 가격 12,000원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두는 가격이 8,000원. 8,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여기 보면은 배틀 엔젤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요. 작아요. 이 모종 포트 동그란 거 다 아시죠? 가격은 8,000원인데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색감도 있고 이렇게 연한 색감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 아이들은 조금은 소형종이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은 단단하게 굳혀서 나온 아이들인데요. 예쁘죠? 이런 아이들 가격이 8,000원 해요. 가격은 조금 높게 나왔네요. 그리고 루비도나 이런 아이들 가격 6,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2두로 되어져 있답니다. 크기는 이 정도 되고요. 가격은 6,000원. 이렇게 루비도나가 물들면 정말 예쁜 색감인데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좀 착한데 이 아이들은 2두로 되어져 있어서 가격은 6,000원. 조금 2두라서 조금 가격은 있고요. 레드탄 가격 20,000원. 이 아이들은 2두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20,000원. 이 아이들 3두로 되어져 있으면 가격이 30,000원인데 이 아이들 정말 레드탄 특이한 것 같아요. 레드탄이 물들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든다고 하거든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또 샤포테 군생 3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가격이 30,000원, 35,000원 하네요. 또 4두 이상으로 좀 큰 아이들은 가격이 40,000원 하는데 이런 아이들은 35,000원 하고요. 주니어 군생도 가격은 8,000원. 이 정도 이렇게 기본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는데 루밍이나 주니어 루밍이나 이렇게 크기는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아요. 이 정도 크기가 되거든요. 조금 더 큰 아이들도 있고 조금 더 굳혀진 아이들도 있고 그렇고요. 이 백대화금은 가격이 얼마일까요? 백대화금은 가격이 10,000원 하네요. 예, 백대화금이랍니다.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들 가격 10,000원 하고요. 더스티로즈 자연 군생이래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15,000원 하네요. 두수는 조금씩 달라요. 자연 군생이라 조금씩 다른지 이번 이 농장에서 이거는 이렇게 조금 입장은 이런 모습이네요. 이렇게 해서 대통 다육이에서 다육이들 소개를 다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